야, 이 새끼.
아,
아이고,
그 내가 살아야 된다니까, 우선.
아,
아, 나라니까, 언니. 내 연금. 내가 살아야지 애들이 살아요.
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보험료는 정해져 있는데 본인 보험료는 어떻게 순서를 해야 되는지 요걸 한번
음,
그쵸.
나눠서 다뤄볼게요.
버는 게 한정적이니, 과연 저희 나이 또래는 얼마나 해요?
네.
이런 질문 많이 받거든요.
그렇죠.
그럼 저희 나이 한번 공개하실까요?
아니, 그냥.
근데 현 상황,
40, 30, 30, 20.
그래.
20?
20 해, 그냥 해.
아니, 나는 신혼부부로 얘기할 건데?
아, 그럼 얘기해봐.
그래요.
신혼부부 어떻게 할 거야?
아, 신혼부부의 입장에서는 맞벌이의 전제하에서 아기가 없어.
예. 아, 아직 애기가 없어. 애기가 없어.
그러면 이제 둘은 소득을 해야 되니까 저는 이제 치료비에 집중할 것 같아요.
치료비.
치료비에 집중을 한다는 게 실비나 그리고 그런 3대 질병, 암이나 뇌출혈, 심근경색 왔을 때 진단비가 나오는 걸로. 네, 먼저 그렇게 하고 나서 연금이라든지
먼저 포지션을 잡겠다. 그 다음 연금 2순위, 3순위까지만 얘기합시다.
연금을 준비하고 나면 아마 아기가 생기겠죠? 그리고 나서 이제 남편의 종신보험이나 아내의 종신보험이 뒤따라가겠죠. 여기까지.
오케이. 세 번째까지 됐고요.
응. 응.
자, 우리 별님은 미혼이잖아.
저 같은 경우는 미혼이고 부모님과 같이 산다는 전제하로 하면
응. 그래요. 양가 두 개, 양가가 아니고 두 분 계셔.
응, 두 분 다 계시고.
예.
전 좀 이기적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 거 먼저 진단금은 할 것 같아요.
근데 그게 이기적인 게 아니라 노후를, 부모님 노후를 지켜주는 거잖아.
근데 확률적으로 봤을 때 뭐 부모님이 먼저 아프실 수도 있다고는 하겠지만 가장 먼저 만약에 뭔가를 해야 된다고 하면 제 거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버지나 어머니의 뭐 종신보험이든 뭐 사망보장 이나 그다음에 진단금이나 이렇게 좀 준비를 할 것 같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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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사망보장 저희 어머니께서는 그러셨어요. 쓸데없이 막 이상한데 적금 뭐 저축하지 말고 그냥 엄마한테 연금 든다 생각하고 엄마 사망보장을 하라고 또 말씀해 주셔서 근데
응, 응.
그것도 일리가 있네.
그렇게.
확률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제가 뭐 2억이라는 나중에 연금을 뭐
그쵸.
응,
60세부터 받으려면 앞으로 한 30년 이상 있어야 돼요.
응,
그런 얘기일 수는 있겠지만 제가 어머니의 이렇게 안 좋은 거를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제가 뭐 30만 원씩이든 내고서 이렇게 2억을 받을 확률이 예를 들면 더 빠르지 않겠느냐라고 어머니께서 같이 좀 의논을 해주셔서 저는 그런 식으로 좀 종신보험도 가져갈 것 같고요.
응, 응, 응,
그다음에 당연히 어머니 아버지의 진단금.
응,
그다음에 저는 제 연금이.
봉구님.
20대 후반 미혼 남성은 저라면 우선 실비는 너무 기본적인 거고,
아.
그렇죠.
두 번째로 이제 진단금이죠. 진단금인데 이게 사실 제가 당장 돈이 그 막 진단을 받아서 큰 돈이 필요하면 저는 그 돈이 없어도 저희 부모님께서 막 친척들한테 아쉬운 소리 해가면서 대출 끼면서 살릴 거 아니에요, 저를.
그치. 응,
음,
그러니까 이게 부모님 노후 준비를 해드리는 겸이죠, 어떻게 보면.
맞아요.
그걸 뺏어오지 않는 거니까.
응,
그러니까 진단금이 그 두 번째인 거고, 그 다음 세 번째로는 혹시나 제가 문제가 생겨서 치료 도중에 사망을 했을 때 그 부모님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.
응, 응, 응.
예의.
사망보험금.
효자네. 야, 이 새끼.
그쵸.
이게
아,
아, 그쵸.
효자네.
네. 그 다음이 이제 뭐 노후.
그럼 마지막으로 가장 입장은 어떠세요?
저는 이제 4인 가족인데, 예, 자녀가 둘이 있다 보니 1빠따는 저의 사망보험금이에요.
네. 음.
두 번째는 진단금. 세 번째도 저는 진단금이에요. 딱 나는 이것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.
음,
애들에 대한 뭐 적금이고 없어. 내가 우선 살고 봐야지.
그럼 뭐 아내분이나 아이들은?
아, 그 내가 살아야 된다니까 우선.
아, 이들이 아프면 어차피
그래야지 걔네들 먹여 살리지. 내가 혹시 잘못되면 이만큼 줘야지. 무슨 몇 천만 원 장난해 애들 뭐
음,
그쵸.
장례비용밖에 안 내고 최소한 억 단위 이상은 가야지 이게.
음, 그렇죠. 그 다음은?
네. 아, 나라니까 언니. 내 연금. 내가 살아야지 애들이
어,
아니, 잠깐만.
살아요.
약간
콧물 나왔어.
아, 내가 살아야 돼.
<laughs> 와이프 아프면요?
내가 벌었잖아. 그러니까 아, 나야.
와이프 보험 안 가입하시고요?
다 언니 나 1, 2, 3번 다 나로 해야 되는 게 맞다고 보는 거야.
여러분, 저희의 상황을 그냥 저기 말씀드린 것 뿐이지,
진짜 여러분들.
이게 막 답은 아니에요.
막, 그럼 내 와이프 건 준비하지 말라고?
어, 그러니까 그러면 안
이렇게.
아니지.
돼. 그러니까
근데 또 역으로 생각하면,
우선 순위가 나라는 거예요.
그쵸.
왜냐면 이 집은 소득 가장이 이분이 훨씬 비율이 높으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,
난 소중하니까. 그러니까 내가 버텨야 돼요. 아, 그렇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어떤 게 정답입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. 다 상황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또 뭐래 소득, 환경적인 문제도 다르니 설계사를 꼭 만나시면 자기하고 소통하시면서 자기 의견을 충분히 들어줄 수 있는 설계사 만나셔서 일적인 부분을 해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음, 음, 맞아요. 네. 너무 깔끔하네요.
오늘의 마지막 깔끔하죠? 다음에 봐요.
음.
안녕히 계세요.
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, 네,
내 상황은요? 이런 경우.
해주세요.
해주시고요. 뭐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.
<laughs> 이거는 모션을 좀 고민해 볼게요.
<laughs>
지금까지 싸가지였습니다.
네? 싸가지였습니다.
안녕.